안녕하세요, 망또입니다. 오늘은 10.1 패치 이후에 추천드리는 전기덱 방향과 초반 빌드업 단계를 소개해드릴게요. 우선 드루이드가 버프를 받아서 초반에 파수꾼이 안 붙으면 드루이드로 빌드업을 하는 방법이에요. 드루이드 중에서도 니코가 버프 받고 효율이 너무 좋아서 니코로 빌드업하는 과정을 설명드릴게요. 패치 이후에 빛덱이 많아서 초반에 이제 빛덱 위주로 견제를 많이 해주는 편이고요. 처음에는 이제 다이애나가 붙어서 우선 지옥불 시너지로 투입을 해주고요. 우선 3렙에서 바로 렙업을 하면은 1코스트가 확률이 줄기 때문에 렙업은 따로 안 해주고요. 상대는 벌써 렙업을 해서 지는 모습이고요. 처음에는 숲드루이드가 잘 안 모여서 렙업을 안 해줬고, 레오나가 우선 붙었긴 한데 니코가 떴으니까 바로 숲드루이드를 넣어서 렙업을 한번 해줍니다. 우선 이분도 레넥톤이 붙긴 했는데 숲드루이드가 이제 복제를 하기 때문에 이겨주는 모습이고, 이제 여기서는 르블랑이 나왔는데 우선 딜러가 좀 없기 때문에 바로 그냥 마오카이를 팔아주고 렙업을 해서 자이라랑 르블랑을 넣어서 바로 다시 숲 시너지를 받아줍니다. 여기서 이제 이자를 본다고 나머지를 다 팔아주고요. 근데 상대도 숲 두루인데 이제 모래를 벌써 니코에 넣어줘서 지는 모습이고요. 초밥에서 이제 지팡이가 있기 때문에 니코가 벨트를 가지고 있어서 바로 들고 와줍니다. 이성 바로 붙고 모렐 니코가 초반 피관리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자이라보다는 니코가 효율이 좋으니 바로 팔아서 모래를 만들어줍니다. 여기서 아까 붙은 레오나를 앞에 올려주고 버텨주고요. 지금 빨리 감기를 따로 안 했는데도 모렐 한 번 묻히니까 이제 다 녹아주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지금 이겨도 30원 이자를 못 보기 때문에 다른 유닛을 견제하고 제 유닛 확률도 올려주려고 이제 구매를 해주는 모습이고요.
니코가 총 마나가 줄어서 대천사 효율이 엄청 좋아졌어요. 이분도 지금 포식자 다 이성이 붙어서 엄청 세신 분인데 엄청 쉽게 이기는 모습이고요. 이분은 확실히 포식자로 빌드를 정하신 것 같죠? 지금 문도도 이미 구매를 하셨고요. 요릭이 나와서 바로 집어주고요. 요릭은 3라운드에 1성이라도 궁 한 번만 써도 엄청난 효율을 하는 유닛이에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자를 맞춰주려고 파는 모습이고요. 우선 다음 턴에 렙업을 해도 되는데 우선 요릭이 나와서 올릴 유닛이 있기 때문에 바로 렙업을 해주고요. 일성 요릭은 궁을 못 쏘고 죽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구석 쪽으로 배치해주는 게 좋고요. 최대한 덜 맞게 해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보시면 니코가 지금 궁 한 번 쏠 때마다 아직 일성 유닛들이라 다 한 번에 죽는 모습이죠. 엄청 크게 이겨줍니다. 이런 식으로 초반에 피를 많이 빼주면 후반에 유리하게 풀어갈 수가 있고요. 우선 충분히 세기 때문에 reroll은 따로 안 해주고 우선 이자 안 해치는 선에서 자이라 페어를 잡아주고요. 이분은 빛구슬 만든 거 보니까 무조건 이제 빛덱으로 가시겠죠? 요즘 1티어 덱이라 그런지 엄청 겹치게 많이들 가시더라고요. 우선은 이분도 아직 value가 낮기 때문에 이겨주는 모습이고요. 우선 제 템이 AP템 위주기 때문에 아래 유닛들은 이제 안 잡아주고, 이분은 이제 대지 시너지도 잘 받고 말파도 궁을 잘 받긴 했는데 우선 니코가 너무 프리 딜을 하면서 쉽게 이기는 모습이고요. reroll을 너무 많이 돌리셨는데 뭐가 잘 안 붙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초밥에서는 연운을 가져와서 바로 이제 대천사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카르마가 또 나와서 달 시너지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우선 바로 렙업을 해주고요. 소라카도 빛덱이 보였으니까 이제 견제를 해줍니다. 제가 나중에 신비술사를 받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reroll 포식자를 만났는데 코그모랑 워윅이 삼성이 붙어가지고 쌍룬아니라 이제 니코가 녹아버렸어요. 그리고 니코가 궁을 허공에다가 처음에 낭비해서 지는 모습이고요. 우선 배치를 바꿔줘야 되는데 제가 이제 실수한 모습이고, 그 다음에 브랜드 페어가 붙어서 바로 잡아주고요. 7렙을 빨리 찍으니 4코짜리가 좀 잘 나오죠.
이분도 이제 빛덱인데 우선 제가 모렐이 있어서 쉽게 이겨주는 모습이고 연승도 이제 끊어드리고요. 1등분이셨는데 적어도 지금 8연승 하셨을 텐데 빛덱이 진짜 밸런스 파괴한 것 같아요. 늑대에서 브랜드가 붙어서 바다요술사 각을 봐주는 모습이고 노틸도 이제 잡아주고요. 근데 템이 조금 아쉬웠어요. 지팡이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여기서 갑자기 마른 하늘의 날벼락 전기 럭스가 나왔어요. 우선 대천사를 바로 넣어주고 숲 드루이드는 어느 정도 방향이 잡혔으니 한 번에 정리하는 게 이자도 안 해치고 다른 유닛 이제 넣기가 좋고요. 럭스가 스킬로 유닛을 잡으면 마나가 50 차기 때문에 바로 연달아 궁을 쏘니까 쉽게 이기는 모습이고요. 이분도 아이템이랑 이제 유닛을 보면 전기덱을 생각하고 계신 것 같아요. 아직 럭스가 1성이기 때문에 바다요술사 각도 이제 같이 봐주는 모습이고, 브랜드가 2성인데 팔면 이자 손해를 보기 때문에 전기 럭스가 떴다고 바로 전기로 꺾는 거는 안 좋아요. 녹턴이 너프를 받았어도 매번 보이는 덱이죠. 우선 어느 정도 덱을 완성하셔가지고 제가 이제 크게 지는 모습이고, 후반까지 남으시면 녹턴 견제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쓰레쉬가 떠서 올려줄 게 있으니 렙업을 해서 바로 이 바닥까지 받아주고요. 우선은 50원 이자를 보면서 하는 것도 좋지만 이제 올려줄 게 있을 때는 렙업을 바로바로 해주는 편이에요. 근데 이제 수정 맞추신 포식자 덱을 만나서 이제 럭스 카운터가 수정이기 때문에 제가 스카너를 아마 못 잡을 것 같아요. 파리 궁도 지금 제대로 들어갔고요. 그래도 렙업을 안 했으면 더 세게 맞았을 것 같은데 졌지만 나쁘지는 않고요. 여기서는 구원을 만들어 주려고 연운을 가지고 왔어요. 대검을 가져와서 수호천사를 만들어 주려 했는데 검사덱분이 가져가서 이제 연운이 베스트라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딴 유닛 이성을 붙여주려고 reroll을 하는데 럭스가 이제 페어가 돼서 여기서 이제 제드만 뜨면은 전기로 가도 괜찮을 것 같아서 바로 이제 제드를 찾아주고요. 요술사는 이제 각이 안 보여서 신드라 고민하다 이제 안 사주고 제드가 바로 떠서 바로 투입을 해줍니다. 우선 제드를 넣어주고 구원을 또 넣어주고요.
이제 제드도 찾았기 때문에 무조건 전기로 가는 게 맞고, 4전기를 받기 위해 볼베보다는 파수꾼인 오른을 찾아줘야겠죠. 이분도 포온에 맞추고 코그모템이 우선 근본이라 지는 모습이고요. 여기서 제드가 바로 페어가 붙고 나미도 소라카 대신 들어가면 되겠죠. 오른도 찾아서 4전기를 맞춰주고요. 키아나를 찾아서 4바다를 넣을까 했는데 구렙이 아니면은 뺄 유닛이 없어서 reroll을 이제 멈춰주는 모습이고요. 낮은 코스트 4파수꾼은 의미가 없으니 나미를 넣어서 신비술사랑 이바다까지 받아줍니다. 이분도 이제 빛덱인 것 같은데 겹치다 보니까 망하신 것 같아요. value가 이제 너무 크게 차이 나고 럭스 궁에 지금 한 방에 다 죽는 모습이죠. 제 유닛 한 마리도 못 잡으셔서 한 번에 죽으셨어요. 단일템을 주는 마지막 라운드인 칼날부리에서 나온 템은 원하는 템이 아니어도 무조건 만들어 주시는 게 좋고요. 대신 이제 주 유닛에 나중에 초밥에 나오는 완제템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 한 자리는 남겨주면 좋고요. 우선 3파수꾼은 의미가 없으니 키아나 넣어서 이바다로 받아주고, 제드가 붙기를 바라면서 돌렸는데 안 뜨고 신지드가 떠서 우선 잡아줍니다. 아까 검사분인데 우선 사종기를 맞춰서 제드가 1성이긴 한데 이기는 모습이고요. 뒤에 대기판 보시면 오른이랑 브랜드 등 견제를 하고 계시죠? 이자를 안 해치면은 좋은 플레이입니다. 신지드가 페어가 붙었으니까 브랜드를 쓰는 것보단 돈 손해를 보더라도 신지드를 찾아서 모래를 조금 더 빨리 붙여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제드도 우선 이성이 붙었기 때문에 바로 이제 신지드한테 모래를 넣어줍니다. 저는 광역으로 치감을 넣어주는데 말파는 그렇게 못하고 있죠. 그리고 덱이 겹치면은 먼저 찾아주는 게 좋아요. 5코스트는 10마리 뿐이라 먼저 찾은 사람이 이제 견제하기도 참 쉽고요. 우선은 제가 연승을 끊어드리는 모습이고요. 지금 1등분이 계속 연승을 하면서 9렙을 보고 있는데 저도 우선 연승을 하고 있으니 무리하게 reroll은 안 하는 게 좋고요. 이분도 신지드를 찾아야 되긴 한데 7레벨이라서 확률이 낮죠. 우선은 제가 이겨주는 모습이고요.
여기선 제드 static이 그나마 제일 난데 지금 뺏겨가지고 도장을 가지고 왔어요. 원래 도장은 이제 오른이 효율이 좋은데 일성이라서 저는 키아나한테 그냥 넣어주고요. 4검함 덱인데 조금 템이 아쉽죠? 장갑 하나가 덜 들어가서 인피가 안 나왔네요. 우선 제드가 복제만 하면 무조건 이기기 때문에 우선 보내드렸고요. 4등 안에 들어서 정찰을 한 번 더 해주고요. 빛덱이 포온에까지 있어서 벌써 9마리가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세나가 왼쪽에 있어서 우측으로 럭스를 배치했는데 우선 다른 분을 만났어요. 이분도 9렙을 찍고 제드 이성을 찾긴 했는데 저는 이제 신지드로 모래를 잘 묻혀주지만 말파이트는 이제 한계가 있죠. 나미 궁도 이제 대박으로 들어가 주면서 이겨줍니다. 나미 페어 좋고요. 용에서 나온 구인수는 제드한테 줬어요. 그리고 신지드도 이성이 붙었기 때문에 질 것 같지는 않고요. 계속 순찰을 하면서 세나 쪽으로 제드를 붙이려고 봐주는 모습이고요. 그래서 좌측으로 배치를 했는데 이번에는 포식자분을 만났어요. 스카너 삼성이 붙기는 했지만 제가 레벨업을 먼저 해서 신지드 이성이 빨리 붙었기 때문에 이분은 바로 이겨드리고요. 달시너지 때문에 버틸수록 더 세지기 때문에 스카너도 이제 힘을 못쓰고 죽는 모습입니다.
엎지른 물은 주워 담을 수 없어.
9렙을 바로 찍어주고요. 남은 돈으로 나머지 이제 나미나 럭스랑 이제 붙여줍니다. 요릭은 아까 일성이었기 때문에 조금 견제를 해주는 모습이고요. 근데 럭스가 나와서 바로 이성을 만들어주고 마이를 넣어도 4신비도 안되고 에베안이 우선 제드를 한 마리를 더 넣어줍니다. 베스트는 암살자 시너지 한 개 더 찾아서 넣어주는 건데 우선 이분이 1등인데 지금 포온에 때문에 10마리로 싸우고 있어요. 근데 제드가 세나한테 잘 붙어서 바로 이겨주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다른 분은 제 분신에 죽으셨어요. 우선 여기서 좀 질 것 같았는데 4신비를 맞춰주셔서 전기딜이 정말 안 들어가기 때문에 신지드가 오래 버티면서 잘 묻혀주는 게 한 칸 전진 배치를 해주고요. 녹턴을 넣는 것보다 그래도 전기 한 번이라도 더 넣으라고 제드로 그냥 넣어줬어요. 이번에도 세나한테 잘 붙으면서 이겨주는 모습이고요. 근데 이분이 워낙 피관리를 잘 하셔서 좀 많이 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초밥이 다 좋게 떠서 암살자 검도 괜찮고 모렐도 견제해 줄 만하고 그래도 요릭 수호천사가 효율이 너무 좋기 때문에 가져오고요. 여기서 요릭 견제를 또 해줬는데 그냥 바로 붙어버려서 팔고 나미를 찾아줍니다. 다 돌렸는데 나미가 안 떠서 우선 수호천사는 신지드한테 넣어주고요. 럭스가 궁만 계속 잘 쓰면 4신비인데도 딜을 좀 많이 잘 넣는 것 같더라고요. 배치만 잘하면 이길 것 같아서 신경을 써줬는데 소라카 궁이 나미한테 잘 들어가서 너무 늦게 궁을 썼어요. 그래서 크게는 못 이기고 분신 딜 정도만 들어갔고요. 이번에도 세나 쪽으로 제드가 잘 붙긴 했는데 잔나가 이제 밀어내면서 제가 세나를 못 잡아서 지는 모습이고요. 제드가 자꾸 요리 구를 따라가면서 세나가 마지막까지 살아남아서 루시안한테 다 잡히는 모습입니다.
담을 수 없어.
전령에서는 수은이 떠서 나미한테 넣어줬고요.
엎지른 물은 주워 담을 수 없어.
혹시 럭스가 이성이 되면 좌우로 쓰는 모습을 보고 싶었는데 한 마리가 안 떠서 아쉽더라고요.
이제 한 번 더 지면은 지기 때문에 아무무를 넣어서 우측 배치를 해주면은 아마 옮기시겠죠? 왼쪽으로. 다행히 나미도 붙어줬고요. 나미는 항상 마지막에 잘 붙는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는 심리전인데 좌우로 CC기를 넣어주면은 배치가 아마 애매하시겠죠? 아무무 때문에 지금 세나를 좌측으로 빼셨는데 제드가 세나한테 잘 붙으면서 다 마무리를 해줍니다. 요즘 1티어 덱인 빛덱에 4신비까지 뚫어버린 4전기 럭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